네, 여보세요? 답답해서 전화드렸어요. 예, 저는 지금 허경영 총재님 기대로 지금 생활하고 희망을 갖고 사는데요.
네.
아, 요즘 너무 답답해서요.
음,
제가 힘이 어떻게 되면 참 저기 할까.
국-
그것도 능력도 없지만은 너무 답답해서요.
국가혁명당, 국가혁명당 정책 그 전단지를 뿌리는 게 합법이에요.
네.
예, 그래가지고 그걸 전국적으로 다 일괄적으로 막 뿌리기 시작을 했어요.
아, 그래요?
예, 그게 지금 오늘 뉴스로도 열 몇 개가 났어요.
아, 예.
이게 뭐 불법 아니냐 뭐 어쩌고 하는데 결국 선관위 답변은 합법이었다.
네.
전화하는 것도 불법 아니냐 했는데 합법이었다. 이런 기사가 났거든요.
예, 예.
그런 기사들에 다 댓글 달아주시고 또, 어, 그 계신 곳이 어디세요?
아, 전주예요.
예, 그 전주에 국가혁명당 사무실 찾아가셔가지고 그런 전단지도 뿌린 거 좀 봉사 좀 해-
근데 전주도 그 전부터 그, 아, 그 생활이, 그 저기가 좀, 음, 활동이 좀 약해요.
그러니까
예.
예,
아, 저는 주위에다 막 노인측이, 저 지금 노인이거든요.
예.
삼십구 년생이에요.
아유, 목소리가 정정하신데요.
예, 그래가지고 제가, 어, 십구 년도에 총재님 갔다 배려하고, 그때 뵈고 다녀와서 하늘궁이에요.
네, 네,
근데 여러 가지로 이제 자주는 못 가는데, 지금 열렬히 지지하고 있는데, 주위에다 그냥, 이제 우리 가족은 다 포섭했지만은, 그렇게 설명을 하는데도, 아니, 뉴스에 안 나오는데 왜 그래? 막 그런 식으로 그렇다니까요.
네. 그러니까 저희가 시민들이 들고 일어나는 혁명입니다.
네.
그러니까 한 명 한 명이 동참을 해주셔야 됩니다.
예, 그건 당연한데요.
네.
아이, 그래가지고 좀, 아이고, 총재님이 또 민생 시책을 좀 하면 어떠실까 그런 아쉬움도 생기고 그냥, 아, 마음이 바빠 죽겠어요.
아, 그 민생 행보, 그 민생 행보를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
예.
허경영 총재님만의 어떤 전략이 있습니다. 그거는 이제 인간들이 쓰는 전략이 조금 어떤 한계가 있는 건데 답답하신 건 충분히 압니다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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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가서 시장 가서 좀 하길 바라는 건데 그건 기존 정치꾼들이 하는 행보고 어, 예, 예, 저희는 그런 걸 하지 않고
아, 막, 그, 그 쇼보단도, 이제, 예, 공약을 저는 좀 널리 선포하고 싶어서 그냥.
맞습니다. 그러니까 그 공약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공약만 알려지면 끝나는 거고 그 막판 뒤집기는 토론회 가가지고 쩌렁쩌렁 얘기를 하시잖아요.
예, 예,
그럼 국민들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.
네.
어차피 허경영 공약을 다 따라하고 있는 이 마당에 그렇잖아요.
아, 예,
이 재원 마련 방안까지 싹 다 설명을 해버리면은 타 후보 비방하는 그런 기존의 토론회와 격이 다른 토론이 여- 이뤄질 겁니다.
네,
그러면은 국민들이 어, 허경영 잘못 봤네?
네,
찍어야겠는데? 이런 식으로 싹 다 바뀝니다.
네, 네네.
한번.
아, 그래, 수고 많으신 줄 알아요. 아는데.
예, 예.
예.
답답하신 것도 저도 압니다.
<laughs> 가책기는 못 빼도 늘 수고하신다 싶고, 아이고, 뭐다 애쓰신다 싶은데, 작은 힘이나마 어떻게 보태고 싶은데, 길이 없어요, 길이.
예. 음. 아, 그 온라인, 음,
저 혼자 이불을 떠들고 다니고 하다 보니까 저 이상한 사람, <laughs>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아마 좀 그렇게 대하고 그래요.
음, 하지만 먼저 깨달으신 분이라고 나중에 훗날은 평가받게 되실 겁니다. 주변 분들한테.
많이 더 계속 수고해 주시고, 예, 저는 그 기대감으로 좀 생활하고 있어요.
네.
예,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